태시아 채널. <laughs> 안녕하세요, 조상님. 예. <laughs> 오늘도 지금 시대의 물건이 든 상자를 가져왔어요. 하지만 오늘의 저는 지난번과는 다르답니다. 시간을 달리는 태시아도 조상님들에 대한 걸 열심히 공부했어요. 이젠 어떤 물건이 나오더라도 지난번 같은 실수는 하지 않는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어떤 물건이 나올까요? 나와라, 나와라. 아, 이거 알아요. 아는 게 나왔어요. 이것은 책이라는 것이다. 와, <laughs> 제가 다 알고 있다고요. 머나먼 옛날에는 이런 종이에 글씨를 인쇄해서 정보를 저장했다는 사실을, 미래에는 정말 보기 드물어졌지만 고대의 오버 테크놀로지라고 할 수 있어요. 직접 탈취하지 않으면 해킹할 수 없으니까요. <laughs> 자, 그럼 어디 보자. 웃으면 지는 유머라. 웃으면 지는 유머? 유머는 웃으라는 거 아닌가요? 태시아가 유머의 뜻을 잘못 알고 있나요? 그렇다면 웃겨놓고 웃지 말라는 거잖아요. 와, 괴롭겠어요. 태시아는 잘 웃는데. 하하. 아시죠? 태시아 웃음이 많답니다. 어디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? 자, 그럼 말이 무리하면 마무리, 소가 편하면 우편함. 무당이 무를 보고 말했어요. 무당. 오징어가 땅에 머리를 부딪혔어요. 오징어 땅콩. 웃긴가? 이게? 이런 거 좋아요? 백화점에서 사자가 말했어요. 야, 저거 사. 제가 미래인이라 그런지 이해가 잘 안 되는데. 아, 하지만 제대로 배웠어요. 이제 시간을 달리는 태시아도 이런 개그를 구사할 수 있게 됐어요. 자, 보세요. 오늘 태시아가 타고 온 건 택시.